세상은 때로 예정된 각본을 찢어버리는 순간을 목격한다. 지난주 여의도 KBS홀에서 펼쳐진 한 무대는 단순한 방송 녹화를 넘어 하나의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예고조차 없었던 단 2분의 시간. K-팝 아이돌, 뮤지컬 황태자, 그리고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을 꿈꾸는 김용빈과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진성이 함께 부른 안동역에서는 대한민국 음악사의 흐름을 바꿔놓은 거대한 폭발이었다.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두 사람의 조합은 단순한 콜라보를 넘어 K엔터테인먼트의 지형을 뒤흔드는 거대한 지각변동의 서막을 열었다. 지난 월요일, 이른 아침에 붉은 햇살이 스며드는 KBS 본관 로비. 비밀리에 진행되는 파일럿 프로젝트 T의 첫 녹화를 앞두고 현장은 살얼음판 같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스태프들보다 더 깊은 긴장감에 휩싸인 한 남자, 바로 3년이 넘는 공백을 깨고 대중 앞에 다시 서는 가수 김용빈이었다. 한때 K-팝 보이그룹의 메인 보컬로 정상에 섰고 1000회가 넘는 커튼콜을 받으며 뮤지컬 무대를 지배했던 그가 모든 영광을 뒤로하고 공중파 카메라 앞에 다시 섰다. 그가 무대로 들어서는 순간 모든 조명이 그를 향해 터져나오며 마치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듯했다. 습관처럼 90도로 허리를 굽히며 인사를 외친 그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민 사람은 다름 아닌 트로트 대로 진성이었다. 마치 오랜 사제지간처럼 두 사람은 눈빛만으로 서로의 각오와 믿음을 확인했다. 폭발적인 고음으로 팬덤을 몰고 다니던 김용빈이 돌연 트로트로 방향을 튼 것은 바로 진성의 신의 한 수와 같은 한마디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 젊은 감성으로 트로트의 판을 새로 짜려면 김용빈을 데려와야 한다. 지난 겨울 회의석상에서 진성이 내뱉은 이 한마디는 단순한 추천이 아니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라는 강력한 예언과도 같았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화려한 무대 뒤가 아닌 녹음실 복도의 작은 찻잔 앞에서 이루어졌다. 목을 풀며 흥얼거리던 김용빈의 목소리를 들은 순간 진성의 머릿속에는 거대한 영감의 번개가 내리쳤다. 이 목소리라면, 이 색깔이라면 트로트라는 장르에 완전히 새로운 색을 덧칠할 수 있다. 그 영감의 화살은 KBS 기획팀의 심장을 정확히 꿰뚫었고 단숨에 프로젝트 T, 속칭 트로파노라마의 편성을 확정짓는 기폭제가 되었다. 파일럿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스케일은 가히 블록버스터급이었다. 세대를 넘나드는 징검다리라는 거대한 콘셉트 아래 포크, 일렉트로닉, 정통 트로트가 한 무대에서 거대한 레이어처럼 쌓아 올려졌다. 그 중에서도 백미는 단연 김용빈의 잠자는 공주 무대였다. 국악 타악 리듬 위에 얹힌 록 밴드 세션, 금관군이 뿜어내는 화려한 브라스 사이로 중앙원형 리프트가 서서히 솟아오르며 김용빈이 등장했다.
핀 조명이 그의 노란 장광을 따라붙는 찰나, 객석 맨 앞줄에 앉아있던 진성이 보일 듯 말 듯 주먹을 살짝 들어 보였다. 그것은 스승이 제자에게 보내는 침묵의 응원이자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달빛으로 물든다. 김용빈의 첫 허밍이 낮게 깔리는 순간 스튜디오 좌우의 24개 LED 캔버스가 거대한 파도처럼 출렁였다. 객석은 그야말로 용광로처럼 들끓었다. 미쳤다. 이게 트로트라고. 이건 그냥 고막 파티 아니야? 20대 커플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시니어 존의 60대 관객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후렴구를 따라 부르며 박수를 쳤다. 세대와 장르의 벽이 완벽하게 허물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공연이 끝난 직후 SNS에 업로드된 직캠 영상은 단 3일 만에 조회수 420만 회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샵사인 김용빈 트로트 버전 해시태그는 틱톡 글로벌 차트 7위까지 치솟았고 유튜브 알고리즘은 알고도 놀랐다는 증언을 쏟아냈다. K-팝, 뮤지컬, 그리고 트로트. 한 명의 아티스트가 세 개의 장르를 아우르는 전례 없는 커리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사건이었다. 미디어 분석 플랫폼 사이스 데이터에 따르면 김용빈 관련 트로트 키워드 노출량은 한 달 새 무려 12배나 폭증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음원 플랫폼의 pre-save 예약 건수였다. 50대 이상이 60%를 차지하던 철옹성의 트로트 시장에서 20대 유저 비율이 48%를 넘어선 것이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지진 혹은 강제 세대 융합지라는 표현까지 등장했다. 방송 시청률 역시 첫 방송 1부 6.2%, 2부 7.9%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예능 1위를 가볍게 차지, 최근 몇 년간 지상파 황금 시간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경이로운 성적표를 받아 들었다. 모든 녹화가 끝나고 쿠키 영상처럼 이어진 순간 바로 그 사건이 터졌다. 예고에도 없던 안동역에서의 전주가 흘러나오자 객석은 술렁였다. 김용빈이 깔끔한 미성으로 후렴의 화음을 쌓자 진성이 즉석에서 키를 반톤 올려 애드리브 verse를 터뜨렸다. 밴드는 미친 듯이 일렉 기타 솔로를 덧입혔고 관객석의 휴대폰 플래시가 은하수처럼 무대를 수놓았다. 카메라 감독조차 넋을 잃고 앵글을 넓게 잡아버린 기록되지 않은 이 2분 남짓한 장면은 SNS를 통해 퍼져나가며 순식간에 조회수 1000만 회를 찍고 레전드 라이브의 반열에 올랐다. 한 방송 관계자는 팬데믹 이후 무너졌던 방송음악 생태계를 부활시키려면 아이돌, 국악, 뮤지컬이 한데 섞인 이런 이종교배가 절실하다.
김용빈과 진성이 그 해답을 보여주었다고 단언했다. 오늘 무대가 변곡점이라면 내일은 어디를 향해 노래를 걸어야 할까요? 녹화 후 인터뷰에서 김용빈이 던진 질문에 팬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장르는 스펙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가 떠나는 여행이라고. 진성 역시 트로트를 택한 게 아니라 노래를 택한 거니까 길은 스스로 넓어지는 법이라며 제자를 향한 굳건한 믿음을 보였다. 스튜디오의 모든 불이 꺼진 뒤 진성은 텅 빈 객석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읊조렸다. 제대로 불씨 당겼으니 이제 용빈이가 알아서 나무를 지펴야지. 이 말은 편집되었지만 그들의 무대를 목격한 모든 이의 가슴속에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명장면으로 남았다. 이제 트로파노라마 서머나이트 라이브라는 타이틀로 예고된 다음 무대는 시작과 동시에 서버가 두 차례 멈춰섰다. 17세 고등학생부터 70대 어르신까지 모두가 본방 사수 실패하면 평생 후회할 레전드라며 티켓 전쟁에 뛰어들었다. 김용빈과 진성. 믿음으로 손을 내민 대선배와 새로운 길에 용기 있게 발을 내디딘 후배가 함께 만든 이 거대한 파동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들이 여의도 작은 스튜디오에서 쏘아올린 신호탄은 K트로트가 앞으로 걸어갈 수십 년을 미리 조망하는 눈부신 전망대가 될 것임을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 노래가 변신을 두려워하면 이미 멈춘 것이라는 그의 말처럼 김용빈의 호흡은 지금 가장 뜨겁게 살아 숨쉬고 있다. 전 세계는 이제 막 역사가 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